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 7월 27일입니다. 아주 무서운 기사가 하나 오늘 나왔습니다. 이 조선일보의 기사인데요. 지금 대법관이 한 사람이 나가게 됐습니다. 권순일 대법관이 나가게 돼 있죠. 이제 임기가 돼서 나가게 돼 있습니다. 이 사람 후임에 이 권순일 대법관 후임 후보에 누구냐? 34년 전에 이 권 대법관이 바로 권순일 대법관이 실형을 내린 국보법 사범이 바로 후보자로 올랐습니다. 대법관 후보자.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이런 얘기를 공포의 삼겹살이라고 합니다. 혹 속칭 공포의 삼겹살과 같은 그런 말. 대법관 후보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인 이흥구 판사라는 사람. 이분은 진보 성향이고 우리법 연구회 회원입니다. 우리법 연구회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법부의 실세들, 코드들입니다. 일명 그렇게 불리어지죠. 그런데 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가 지난 23일 퇴임을 앞둔 권순일 대법관 후임으로 백이열 이흥구 판사를 천대엽 세 분 판사 3명을 후보로 딱 추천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다음 달 초에 이들 중 한 명을 문재인 대통령의 차기 대법관으로 이렇게 제청하게 돼 있습니다. 후보 3명 중에 그 이흥구 부산고법 지금 부장판사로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바로 30여 년 전에 이번에 그만두는 권순일 대법관에게서 직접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은 전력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확인됐습니다. 이 조국 전 장관의 친구입니다. 조국 전 장관의 친구로 알려진 이 부장판사. 막강한 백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1986년 소위 386 서울대 법대 재학 시절 당시 형사지법 권순일 판사에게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1심에서 징역 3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는 법원 행정처장, 법무부 장관, 변협 회장, 비법조인 외부 전문가 3명 등 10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권 대법관은 당연직 위원인 선임 대법관 자격으로 참여했는데 자신이 34년 전에 실형을 선고한 국가보안법 사범을 자신이 후임 대법관 후보로 추천한 셈이 됩니다. 이 인생의 아이러니입니다. 이 법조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권 대법관, 지금 현재 대법관이 곧 그만두죠. 대법관 입장에서 34년 전 본인이 실형을 선고한 국가보안법 위반 사범이 자신의 후임 대법관 후보가 될 것을 상상이나 했겠느냐, 만감이 교차했을 것이다. 이렇게 주변에서는 말을 합니다. 이 부장 판사는 85년도 서울대생들의 지하 이념단체인 민주화추진위원회 민추위 사건으로 구속된 적이 있습니다. 그는 당시 서울대 법대 학생회 사회부장이고 서울대 노동운동 탄압저지 결사투쟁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검찰은 민추위가 이적 표현물인 깃발을 만들어 학원가에 배포를 했다. 그리고 각종 학생 시위 사건을 배후에서 조종했다. 또 북한의 혁명 적화 이론에 동조했다. 이런 혐의로 조직원 26명을 구속을 했습니다. 이 부장 판사는 그중 한 명이었고 당시 민추위원회 위원장이었던 민주당 디지털 소통위원장을 맡았던 문용식 전 아프리카 TV 대표, 현재 한국정보화진흥원장 막강막강들 해졌습니다. 네, 그 사람. 이 부장 판사는 86년도 권 대법관이 주심이었던 서울형사지법 1심 재판부에서 징역 3년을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후에 항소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으로 감경되고 90년에 국보법 사범으로 처음으로 32회 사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국보법 사범이 대법관 후보로 천거된 것도 이 부장 판사가 처음입니다. 이 부장 판사는 진보 성향 판사들 모임인 우리법 연구회에서 활동한 사람입니다. 우리법 연구회는 대법원장이 거의 창립 멤버다시피 합니다. 김명수. 법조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확실한 좌파 대법관, 확실한 좌파 대법관 한 명을 더 원하는 문재인 정권에서 운동권 출신인 이 부장 판사가 유력한 차기 대법관 후보로 꼽힌다는 이런 아이러니가 지금 대법관의 권순일 대법관의 후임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글쎄요. 대한민국은 운명의 수레를 타고 어디로 갈까요? 그러나 국민들, 이제 국민들이 두 어깨에 힘을 딱 주고 목에 힘줄을 두며 눈에 불을 쓰고 머리는 총명하게 가슴은 뛰면서 쳐다봐야 할 국가를 쳐다봐야 할 헌법을 지켜야 할 그런 바로 장면으로 들어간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